기대해줘. 끊임없는 여행.
반딧불이 타이포 가동!
본질은 한결같지. 천천히 하자고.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전장에 합류한다. 공격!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바다를 불태우리! 공격 감지.
난 신경 쓰지 마.
꿈은 이루어진다고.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겨우 이 정도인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안 끝났어!
연구할 만해. 끝나지 않아.
살기 위해 싸운다!
즉흥 공연!
바다를 불태우리!
시련을 받아들이죠.
살기 위해 싸운다! 바다를 불태우리!
영광을 보시죠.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겨우 이 정도인가?
반딧불이 타이포 살기 위해 싸운다!
시련을 받아들이죠.
즉흥 공연!
바다를 불태우리!
미의 훈장, 전투의 예절.
본질은 한결같지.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스텝을 맞춰 꿈은 이루어진다고.
충성맹세, 전력을 다하세요.
공격 감지.
공격! 쌤, 준비 완료. 기폭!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 살기 위해 싸운다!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즉흥 공연!
결투는 전력을 다하세요.
재밌어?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안 끝났어!
시련을
아름다운 자세는 끝나지 않아.
이건 다 바다를 불태우리!
꿈은 이루어진다고.
살기 위해 싸운다!
필사적.
뒤엎을 수 없어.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모두가 손님인걸요? <laughs> 아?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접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먼저 점쳐보지. 어려움 없도다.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봐주지 마세요. 아? 강화가 밖으리! 인간의 몫이다.
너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해보자는 거죠? 돈 없으면 다음에요. 아? 지원 투입. 한 번 더. 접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아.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아군이 우세하네요. 한 번 더. 접촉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강하다 밥그릇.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길에 의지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군이 우세하네요.
핫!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먼저 점쳐. 인간의 몫이다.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연습해서 다행이네요.
음향의 변화. 접촉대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돈 있으면 내주세요. 핫! 핫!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돈 없으면 다음에요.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봐주지 마세요. 핫!
이루어지리 하나가 되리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